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와 리포터를 함께하고 있는 채희선입니다. 이 영상은 새로운 약속을 하기 위해서 만들게 된 영상입니다. 저는 2015년 1월 15일 동훈 오빠와 찍은 어깨 넓은 남자로 채채티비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채희선.
제가 지금까지 유튜버로 찍은 영상은 약 500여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TV 방송으로 찍은 영상도 약 500여 개 이상일 거라 생각을 하지만 사실 셀 수가 없습니다. 아마 1000여 개가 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 3년 동안 1000개가 넘는 방송 클립을 만들면서 컨트롤 C, 컨트롤 V의 삶을 살아온 것 같아서 약간은 스스로를 더 나은 모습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저는 개인 사업자를 시작해서 제가 더 큰 꿈을 꾸고 더 큰 사업을 하려면 조금 쉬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올해 4월부터 11월까지 정신의학과에 다녔어요. 지금 이 영상은 제가 정신의학과를 마지막으로 다닌 날 영상이고요.
사실 그 내과 의사 선생님 커피 마시지 말랬는데 커피 마시고 약 먹었습니다.
네.
<laughs> 왜냐면 커피 없으면 이제 일을 못 하겠는 거예요. 피곤해가지고. 몸은 안 좋겠지만 <laughs> 행복을 택하고 있습니다.
네, 뭐 정신 건강적으로는 <laughs> 뭐라도 맛있게 드시면 되니까.
내가 그렇게까지 망가졌어야 됐나라는 생각도 들고 다시는 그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음, 그래요.
내가 너무 순수했구나, 착했구나, 바보 같았구나 이러면서.
네.
물론 다행히도 일이 힘들어서 다닌 건 아니에요. 저는 일은 늘 즐겁고 저를 좋아해 주시는 여러분들을 제가 더 좋아하니까요. 지금의 저는 상담을 받지 않고 약을 먹지 않고 그러니까 정신의학과에 다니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관두고 나서 저만의 쉬는 시간을 갖고 싶기도 했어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유튜버와 리포터로 활동하는 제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함과 인간으로서 더 나은 스스로를 관찰하기 위해서 약간의 쉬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12월 초에 금방 유튜브로 인사드릴 거고요. 역시나 저는 친구들도 만나고 리포터 일도 꾸준히 하고
역사와 전통이 있는 충주 엄정 내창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편집도 종종 하고 저의 취미생활인 독서와 영화 감상도 계속할 겁니다. 우리는요, 12월 초에 다시 만날 거니까 그때까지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늘 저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채팅 여러분, 감사합니다.